미선아 미선이 지금 그 시간 있어? 있어요마 요마테로우 아 시간 있어? 진실라 왜? 바필로레 진실롤루도 아마 묘 왜? 미라이래 왜요? 요마테로우 왜? 왜? 바필로레나할 말이 있어 뭔데? 나할 말이 있어 가 벼지아시레 주라 뭔데? 바 레레 벼 메즈 가바레바벼마레 뭔데? 주라 <laughs> 나너 좋아해 နာ nga no nin ko chuwa he tbo cha de so lo janan chi chi ma de ji ma le o min na de ya ma kriya ne so de de be janan chi chi ma ma nang ne nau sia mo pu no ma nang ne so lo janan ani ya ani e yu ma ta nge chin chin byo do ani ya ne byo lai de nau ne da mo ho pu jin shim se yin i e yu ma ta nge chin chin byo do i ya ne baw lai da se yin ba de chin khu mal go တငယ်ချင်းမဟုတ်ဖ ೇನೆ 나미차친구하고싶어.တငယ်ချင်း뭐밴에친구관광리하고싶어.피친네.하고싶어.고싶어네왕자라친네.ရော?근데미성가별의정말이야되게라.정말에나마드나마이야리로들려있대.정말이야되게라. 이야 이 알림이나다며? 응. 너 처음 봤을 때부터 너 니가 처음 봤을 때부터, 라마존 사도이 그래가 좋아했어. 더 보자케라. 정말 몰랐어. 모르다마 어떻몰모도 어서 유나 방라이로 르그리야라 라돈 보아몰래써요 기타래. 또야 무인 그리아가 모르다나. 하지만 말로 데비다비루그리야 저래라 라돈 보아라 몰랐어요. 아니 준우가 별에 너너닝가로나어때나별로래 수라? 아니 미선 나가 별에 사실 이렇게 해 나도 아래 너 닝오 좋아하고 있어서 었 뭐지 안이라 그래? 고 있어서리 우리 나타야 고 있어서 니케 사실 이렇게 해 나도 아래 너 닝오 좋아하고 있어서 었 뭐지 안 이렇게 라 정말 이게라 고마워 지수바래 고마워 존우아 네, 별에 미선아 지금 시간 있어 왜왜나할 말이 있어 뭔데 나너 좋아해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진심이야 친구 말고 남자 친구 하고 싶어 정말이야 응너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아했어 정말 몰랐어 너는 나 어때 사실 나도 너 좋아하고 있어서 정말 กูมาวออพี่ด้วบิไอ้ธีนี่บ่ารีค้านมีเรอใช้ยังใช้ได้ไม่ใช้ไม่ใช้ปูปอนี่มันแลนี้มันใช้ได้แค่ราซูเนาะพี่ด้วบิชิงงงตะต๋าตาเลยเนาะเอออะห่าลีบาเป